십사 번에 y는 a 곱하기 이의 x승이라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y는 자세히 모르겠지만 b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x 마이너스 일이 되는데 서로 다른 두 점 a하고 b에서 만난대요. 이게 지금 그래프가 막 평행이동되어 있는 것 같이 되어 있지만 정확히 나는 모르는 상황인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되나 봐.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잖아요. 맞지? 응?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데? 중점의 좌표가 영 콤마 육에서 만난다? 영 콤마 육에서 만난다는 얘기죠, 지금. 그러면 내가 이 영 콤마 육이란 걸 조금 활용해서 문제를 풀고 싶어. 그럼 이런 것 같아요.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한 점을 잡을 거거든. 한 점을 내가 P점을 잡았다 생각을 해봐. 맞니? 그러면 다른 점은요, 무조건 마이너스 P에서 만나야 돼요. 그렇게밖에 이야기를 못해요. 맞지? 그래서 관계식은 세 개가 일이 다 정리가 될 거라서 한번 계산하시면 나오지 않을까 싶거든요. 일단 계산해 볼게. 어떻게 할까면요, a 곱하기 이의 p승이라고 하는 값이 있는데, 맞니? 얘는 이제 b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p 마이너스 이랑 같아야 될 거고요. 맞지? 그래야 만나는 점일 거잖아요. 하고 똑같은 해석으로 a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p승이라고 하는 애가 있는데 얘가 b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p 마이너스 얘랑 같은 형태가 돼야 되지 않을까 정도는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관계식 하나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관계식은 뭐가 있냐면요, 저희가 하나 봐야 될 게 a의 이피 맞죠? 요거 더하기 어, a의 이 마이너스 p 맞죠? 그 두 개가 해봤자 넣었을 때 맞죠? 어, 이렇게 된 두 개 값인데 이거에 나누기 이를 하니까 이러면 몇이 나온다? 지금 문제에서 저기 있는 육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들어가. 근데 그러면은 자세히 모르겠지만 a에다가 요거까지는 정리가 되실 거예요, 지금 상황은. 그 다음에 연립방정식 해봐야 되거든요. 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요거 한번 해봐야 되니? 나 여기서 얘를 이상하게 빼고 싶었었거든요, 아까부터. 빼면은 이렇게 나오는 거 맞아? a에 이피 마이너스 이피 이렇게 정리가 될 거야. 맞니? 그러면은 요 값은 어... 조금 많이 불편한가?
마이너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p 마이너스 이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고요. 근데 의미는 없다. 있나? 없나? 그 다음에 이걸로 난 얘를 나눠버릴게. 나눠버려. 뭐 식을 어떻게 정리하면 계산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너무 어렵게 계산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하거든요. 아닌가? 이게 맞나? 뭐 해봤자 없애는 형태를 가야 될 거니까 뭘 하든 똑같은 이야기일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뭐 하면은 얘에서 얘를 나눴다 생각을 할게. 그럼 이렇게 만들어질 거야. 잘 봐. 이 p에 마이너스 이 마이 어 이거 잠시만, 이거 뭐 마이너스 붙여야 되지. 맞지? 이렇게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 피 플러스 이 마이너스 p 이렇게 정리가 될 거야. 관계식만 유도하는 거거든요, 지금. 여기를 적어야 돼요, 지금 내가. 야, 근데 이거를 좀 뒤집어도 되니? 여기가 이에 p 플러스 이 이렇게 적어도 상관없죠. 그럼 여기를 이제 이에다가 이 마이너스 p 이렇게 적을게요. 그럼 여기도 여기 들어간 얘는 그대로 여기가 십이 이렇게 적은 것 같지 아마 어렵지 않게 이야기 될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난 여기다가 그 왼쪽 오른쪽에 넘겨서 정리를 하고 싶은데 여기서 보면 얘식을요, 여기서 이에 이는 꺼낼 수 있잖아. 그럼 얘를 이렇게 적어야 되지. 이의 p승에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p승의 값에다가 사가 꺼내져서 이렇게 적어도 상관없죠. 그래서 여기 약분해주면 이게 삼 나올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서 얘가 사라져요, 지금. 그래서 여기가 이게 만들어져요. 그래서 지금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이의 p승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p승이라 되는 애가 있는데 얘가 몇이 나온다? 지금 문제에서 삼이 나오시나 봐. 오케이? 얘가 삼이잖아? 여기 나와서 a는 사가 나와요. 여기까지 했어요. 맞지? 그럼 나는 이제 뭐만 구하면 돼? b만 구하면 되는 거지. 어, 그러면 b를 구하기 위해서 조금 고민하고 싶은데 이번에는 두 개를 더해도 될까요? b를 살리기 위해서 두 개를 더해보면은 해봤자 옆에 있는 십이가 나올 거잖아. 그렇지만 이 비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p 마이너스 이 요거였고요. 그 다음에 저기 똑같은 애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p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된 아이인데 얘를 살짝 뒤집었다 마이너스 묶어놨다 생각하고 뒤집을게요. 얘가 이에 이 마이너스 p 요거였고요. 얘가 플러스에 이에 이 플러스 p 여기 상태를 가지게 될 거니까 얘가 마이너스 사 하고 삼십이 이렇게 적어도 되겠다. 맞죠? 근데 이 값이 몇이 나와야 돼? 얘가 사실은 두 개를 더한 거니까 얘랑 똑같아야 되거든요. 십이가 나와야 돼요.
여기 되게 희망하나 봐. 맞니? 그러면은 이 B라고 하는 애는 얘가 넘어갈 거니까 오 곱하기 십이가 나오는 것 같고요. 지금 B의 값은 삼십 나오는 거. 숫자 너무 크다 이거. 아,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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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잘못했다. 여기가 이게 아니다. 그래, 숫자가 뭔가 너무 크다 했어. 얘가 아니라요. 이게 사에다가 예를 들면 여기가 그냥 십이네요. 맞지? 응, 그래서 십이라서요. 여기가 얘가 아니라 이십사가 나와야 돼. 그러면 여기 값은 십이가 나오시네요. 아, 이렇게 보는 게 맞아요. 맞죠? 그래서 여기서 A를 빼라고 문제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팔 이렇게 나오시네요. 어.